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사과나무 접목했던 거 이십 일 전에 했던 거 그래가지고 그 후에 지금 이십 일 후에 에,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에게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접목할 때하고 접목 후에 이십 일 후에 그 모습을 양쪽 화면에다가 왼쪽은 접목할 때 그 영상이고 오른쪽은 접목 풀 때 성공해 가지고 풀었을 때 모습을 여러분에게 비교하면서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영상을 편집해 가지고 여러분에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지난번에 영상 다 올라가 있던 것을 편집해 가지고 비교를 해서 보면 더 낫겠죠. 접목할 때 우리 농사 짓는 분들이 묘목을 살 때 비싸잖아요. 그러면 비싸면 자, 사가지고 자기 과수원 밭에 이렇게 이제 여름에 기간이 오랜 기간 동안 칼하고 테이프만 있으면 필요한 곳에 접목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은 어 지금 접수를 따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세 개를 이제 영상에서는 세 곳을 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건 첫 번째 지금 하는 장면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손, 손으로 이렇게 재고 있죠. 한 칠 센티미터 정도 양쪽으로 나무를 접수하고 지금 저기는 이제 접을 붙일 나무입니다. 사과나무 공중 침목해 가지고 지금 이 년째 됐는데 지금 밭에다 옮겨 가지고 살아 있어요. 근데 저거는 <clears throat> 대목이 과수가 열린 대목이라 조금 품종은 품질에서는 나중에 이제 좀 하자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 그것도 실험 삼아서 해봤습니다. 지금 깎아 내리고 있죠. 위에서부터 왼쪽에요. 왼쪽에 잘든 칼로 쭉 이제 깎아 내립니다. 저 뼈 조각에 다 되게끔. 근데 저기에는 지금 뒷면을 약간 그 쐐, 쐐기식으로 만들었어요. 그렇지만 그렇게 안 해도 접목이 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자, 이십 일 후에 오른쪽은 이파리가 많이 나왔죠. 아까 접수 그거 후에 이파리 안 나왔었잖아요. 근데 왼쪽 오른쪽에 지금 이파리가 다 나와가지고 어, 그냥 접목을 했지만은 다른 나무지만은 왼쪽, 왼쪽에 지금 완전히 지금 깎고 있죠. 그, 그 나무가 그 나무입니다. 지금 깎고 있죠. 이십 일 전에 저렇게 깎았어요. 이십 일 전에 이십 일 전에 깎아 가지고 지금 오른쪽 같이 성공을 한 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 군데를 다 했는데 영상에 보시면 끝까지 보시면 세 곳 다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접목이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예, 이것은 왜 이렇게 했냐면 처음에는 쐐기식으로 해가지고 하기는 했는데 그거보다 자 이론상 보니까 어, 부름켜가 많이 접촉, 접촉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인가 생각하다가 저렇게 멀리 길게 한 칠 센티미터 정도를 깎으니까 뭐 금방 나무가 살아버렸어요. 그냥 왜 그러냐면 저기 지금 왼쪽에 감아 올리죠. 잘 감아서 올립니다. 부름켜를. 그러니까 부름켜 닿는, 음, 접촉면이 많기 때문에 나무가 접수가 몸살을 하지 않고 잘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이 특별히 좋아가지고 앞으로 농민들이 이걸 가지고 과수하신 분들이 예, 잘 요긴하게 쓸 수 있도록 내가 영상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묘목값이 비싸죠. 또 그것이 또 품종이 안 좋은 사과가 혹시 있을 때 그 품종을 개량할 수 있는 방법으로 여름 내에 접수를 구할 수 있잖아요. 좋은 품종은. 그래서 이제 그런 품종을 사과나무 품종이 한 이십 가지 된다고 하는데, 자, 좋은 품종, 지역에 따라서는 열매가 잘 안 열리는 종, 품종도 있어요. 또 늦게 열리는 것도 있고 일찍 열리는 것도 있고, 그런 품종에 맞게끔 이것을 이제 돼가지고 이렇게 잘 되면 금방 가지 하나를 옮겨 놓은 것이 돼버리잖아요. 지금. 근데 쐐기식으로 하면은 조금 이제 저기 몸살을 하는 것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비닐을 위에를 슬렁슬렁 감아놨더만 그 비닐을 막 뚫고 올라오려고 막 속에서 몸살을 했더라고요. 저 두 번째 묘, 두 번째 영상에서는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 지금 칠 센티미터 손으로 이제 오른쪽에 보면 손으로 칠 센티미터라고 저렇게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위에 조금 남았죠. 저렇게 지금 완전히 저 위에 왼쪽에 저 왼쪽에 모습이 그것입니다. 순을 생장점을 이, 이파리만 떼-, 떼고 생장점이 있는 상태로 해봤어요. 그런데 이게 더 생장점이 있는 것이 잘 올라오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생장점이 있으니까 밑에서 빨아 올린 것하고 박자가 맞고 타이밍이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른 것보다 훨씬 많이 쭉 빠져나왔더라고요. 근데 세 번째 보니까 생장점 없는 부분을 했거든요. 근데 좀 그건 더디 이제 눈에서 나오니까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근데 위에 있는 생장점이 음, 있는 것을 하는 것이 훨씬 빨리 접촉이 접, 이, 접수가 양호하게 접목이 되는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이제 영상이 지금 이제 올라갑니다. 두 번째 이제 왜 그러냐면 이것을 첫 번째, 두 번째 나누는 것은 여러분이 뭐 내가 다른 나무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한 것이 아니고 영상을 편집하면서 똑같은 영상, 그 지금 이 자르는 나무가 두 번째 나무입니다. 지금 이제 테이프 푸는 나무입니다. 그 정확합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이십 일 전에 영상을 어, 내 영상이기 때문에 내가 다시 캡처를 해가지고 지금 두 개 나눠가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자세하게 지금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자, 보시고 왼쪽에 지금 접목할 때 이십 일 전에 저렇게 했어요. 보셨죠? 뒤에를 약간 음, 음, 쐐기식을 넣었어요. 약간만. 저렇게 안 해도 되더라고요. 근데 자, 여기에서는 쐐기를 약간 넣었습니다. 저, 저, 저 뾰족한 부분을 많이 안 넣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두 번째 하는 장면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그 장면 이십 일 후에 지금 풀어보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특징, 특징이 있어요. 위에는 설렁설렁 감아놓는다 그랬어요. 그 설렁설렁 감아놓은 데에 그 안에 싹이 막 뭉쳐가지고 못 나와서 몸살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잘 풀어준 것 같아요. 좀 더 있었으면 저게 이제, 예, 이제 조금 무리가 가겠죠. 속에서 막 나오려고 요동을 치는. 그러니까 위에는 슬렁슬렁 감아놓은 것이에요. 그러면 저렇게 해놓으면 여름에 마르지 않을까. 여름에 저 속에서 뜨거워 가지고 자, 순이 음, 피, 에, 해를 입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시는데요. 저렇게 이제 위에를 밀봉을 하는 거나 다름이 없어요. 순이 안 마르게. 그러면 저 속에서 그래서 슬렁슬렁 해놔가지고 그 위에서 싹이 나왔을 때에 이제 싹이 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걸 다 해놓으면 이제 수분이 증발이 안 하고, 그 지금 풀로 갈 때 보니까 그 날씨가 완전히 맑아 가지고 햇빛이 쨍쨍 쬐는데도 속에 습기가 있더라고요. 그만큼 습기가 있으니까 접목이 보호가 되면서 이제 저기서 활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 개 다 완전히 양호하게 살았습니다. 왜 쐐기식보다는 훨씬 더 내가 상태를 쐐기식은 많이 해봤거든요. 쐐기식으로 해가지고 하는 것은. 그런데 쐐기식으로 안 하고 전체를 우리 녹색 녹색주택, 음, 접목 방법으로 해보니까 이렇게 잘 붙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으면 해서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자, 접목은 이런 것을 안 해보면 절대로 접목을 못해요. 아무리 오래 과수를 했어도 자, 접목을 할 수, 할 줄 없는, 없는 분도 계십니다. 그렇지만 이, 저, 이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접목을 배우시면 칼하고, 근데 칼은 잘 들어야 돼요. 손 조심하고요. 칼은 잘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항상 표현이 그랬잖아요. 이게 접목이 완전히 다른, 다른 데서 나무를 이렇게 가져왔잖아요. 완전히 분리된 거. 그것을 봉합 수술한다고 그랬잖아요. 봉합. 왼쪽, 오른쪽 보십시오. 완전히 저기 틈 하나 보이지 않게 딱 접촉이 됐어요. 저걸 뭐 지금은 이제 내가 연습 삼아서 안 해보지만 강제로 어, 잘라보면 어떨지 모르지만 음, 상당한 힘을 가해야 떨어질 것 같아요. 이십 일, 이십 일 지났지만. 근데 이십 일 동안에 저렇게 성장한 것을 보고, 아, 이 방법이 굉장히 효과가 있구나. 그래서 자, 우리 녹색주택에서는 이 방법을 계속 연구를 해볼랍니다. 그래서 이제 가을에까지 언제까지 이 접수가 성공할 수 있는가, 그런 것도 이제 연, 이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루, 한 달 후에 또 한번 똑같은 것을 붙여가지고 그때는 이제 가을 준비를 하겠죠, 나무들이. 그러면 그때도 접을 붙여가지고 됐는가. 그래서 내년 봄에 또 해보고 계속 이게 쐐기식으로 안 하고 이 방법으로 이제 연습을 한다 이 말입니다. 연, 연습보다도 어, 데이터를 만들어 간다 이것입니다. 칠 센티미터 정도 쭉 빼져 갖고 이렇게 했죠. 이건 세 번째, 위에 생장점이 없는 것입니다. 눈만 있는 것이에요. 눈에도 그때 잘 모르고 음, 여, 눈 잎자루를 놔둬야 되는데 잎자루까지 다 따버렸어요. 그래도 이번에 보니까 다 살아가지고 이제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생장점이 있는 것보다는 좀 이제 생육 상태가 조금 느려요. 그래서 생장점이 있는 저 부분이 좋더라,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요걸 내가 이렇게 이제 영상을 만들어 놓고 이걸 계속 보잖아요. 그러면 이런 영상을 앞으로도 계속 이제 상황을 봐가면서 또 영상을 올려드리고, 또 일 년 후에 또 혹시 이, 삼 년 후에 여기서 과일이 열리면 그 과일도 어떻게 여는가, 여는가 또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그래서 우리 녹색주택은 영상을 만들어 놓으면 그것을 항상 활용하고 어, 계속 연속적인 방송이 되도록 음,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주식 방송도 하고 있는데요. 주식은 지금 우리가 특별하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남이 안 하는 방식으로 특별하지 않습니까? 접목을 다른 사람 다 이렇게 하는데 제가 이렇게 연구를 했습니다. 접목 주식도 그런 방법으로 특별하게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회원에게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회원 오셔서 한번 보시고 좋으시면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주식은 공부 안 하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또 내리막장이니까 더군다나 공부하면 여러분에게 큰 소득이, 엄청난 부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